오월은 효의 달인데요. 코로나로 인해서 침체되었던 공연계가 활성화가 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라우라님이 먼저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유월 달에 이제 공연을 한대요. 데뷔 오십오 주년 기념으로 열 개 도시 투어를 합니다. 이어서 이제 임영웅님의 소식이 소개가 되는데요. 가수 임영웅은 다음 달 육 일부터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를 개최를 한다. 고향을 시작으로 총 이십일 회에 걸쳐서 열리는 공연이다. 이미 예매가 시작된 주요 도시 티켓은 매진가 돼 고가의 프리미엄까지 붙어서 티켓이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다. 장민호님과 이찬원님 또 미스트롯 투 소식까지 쫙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정말 풍성하죠? 코로나로 인한 규제가 해제가 되면서 아티스트 분들이 다 지금 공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좀 소개가 됐는데요. 이게 지금 이렇게 언론도 고가의 프리미엄이 붙어서 티켓이 거래되고 있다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어린 친구들이 활동하는 게시판에는 어머니 친구분이 브이아이피석을 정가보다 오만 원 더해서 구입을 하셨대요. 그런데 이게 이제 사기 같다고 글을 올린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팬들이 다양한 의견을 달고 있는 상황인데요. 표를 이제 받기 전까지는 정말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요. 표를 구했다는 생각에 다른 표를 구할 생각을 안 할 거고요. 만약에 이게 사기라면은 정말 심적으로 피해가 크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간의 거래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되도록이면은 예스이십사 사이트에 가서 티켓을 좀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 중고 사이트고 당근이고 지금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보시면은 좀 바로바로 신고하시고 구매를 하지 않으시면은 앞으로 이제 이런 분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임영웅님이 마이셀럽스 소설 지수에서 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 임영웅님의 대표 이미지로는요, 기립박수를 받는이 가장 많이 차지를 했고요. 뒤이어서 가창력을 뽐내는, 폭발시키는, 귀가 호강을 하는, 무대를 뒤집어 놓는, 뜨겁게 달구는 순으로 좀 기록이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일 위를 한 걸 알 수 있죠. 이 위 김호중, 삼 위 이찬원, 사 위 영탁, 트롯맨들이 쫙 뒤를 이었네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리로드 예고편이 공개가 됐습니다. 약 일 분짜리 영상인데요. 또 인스타그램에도 소식을 좀 알렸습니다. 임영웅님의 공식 계정인데요. 아티스트 임영웅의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리로드 티저 공개하고 유튜브 링크가 딱 걸려 있어요.
사진은 이 썸네일 사진과 좀 동일한 걸 알 수 있습니다. 비틀즈를 오마주한 것 같은데 정말 여러 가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진 하나를 찍어도 영상을 하나 만들어도 그 안에 스토리가 담아있어요. 임영웅님이 예전에 이런 말을 했거든요. 스토리가 있는 노래를 하고 싶습니다 했는데 지금 이 스토리를 이 티저 영상에 담아냈습니다. 이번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여행과 작업을 같이 하러 간 건데 의상을 보면은 임영웅님 개인 옷으로 보여요. 바지도 그렇고 자켓도 그렇고. 그때까지 이제 임영웅님이 정말 쉼 없이 달려왔잖아요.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 했고요. 또 정규 앨범 준비했고요. 또 이제 얼마 후에 앨범이 나오면 더 바빠지죠. 방송도 나와야 하고 라이브도 계속 해야 하는 상황이고 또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쉴 기회가 사실상 없어요. 이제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휴식과 이렇게 음악 작업을 같이 하러 간 것 같습니다. 아티스트에게 아마 음악적으로 엄청난 성장을 좀 가져다 줄 여행이 아닌가 싶어요. 잔잔하게 음악에 깔리고요. 임영웅님이 유럽 한복판을 걷고 있습니다. 주변에 보면 외국인분들 많죠. 또 이렇게 바다와 절벽이 있는 곳에서 이런 얘기를 하죠. 처음으로 유럽 여행을 가게 되었는데요. 되게 상당히 들떠 있습니다. 정말 제대로, 정말 제대로 재충전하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초심의 마음으로 리로드 할 수 있는 그런 발걸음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막으로는 알 수 없었던 그의 모습, 그리고 가장 임영웅다운 모습, 너무 설레고 예쁘고 생애 처음으로 가는 유럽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마무리가 되죠. 이렇게 다리 위에서 좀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이죠. 정말 리로드 맞습니다. 지금 제일 메인에 보이는 이 썸네일 이미지를 보면은 임영웅님이 지금 발걸음을 재촉하고 있죠. 총 네 개의 컷인데요. 움직임이 좀 포착이 됐죠. 이게 비틀즈 때부터 조금 많이 쓰이던 기법이거든요. 보겠습니다. 전설의 그룹이죠. 비틀즈 멤버 네 명이 딱 이렇게 횡단보도를 걷고 있고 여기에 이렇게 임영웅님도 지금 비슷한 포즈를 좀 취한 걸 알 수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비틀즈는 네 명이고 임영웅님은 혼자 이렇게 한 거예요. 여러 가지 의미를 볼 수 있는데 발걸음이 어떤가요, 여러분? 멋을 내서 걷는다기보다는 그냥 자유롭게 신나게 걷고 있거든요. 여행의 설레임, 또 플러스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 작업을 하면서 설레었던 순간 행복함, 또 팬들에게 앞으로 보여줄 모습 등등 기쁨의 표현이 좀 이 발걸음에 좀 묻어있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임영웅 발걸음 보면은 전혀 멋을 내고 걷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또 이 비틀즈의 이 표지 사진을 좀 참고한 거 보면은 여러 가지 의미를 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비틀즈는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없잖아요. 어린 친구들부터 시니어 분들까지 정말 머릿속에 비틀즈 하면은 레전드 딱 남아있죠. 이제 임영웅님이 많은 분들에게 환기를 시켜주기 위해서 이렇게 포즈를 취한 걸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비틀즈처럼 전 세계인들, 그러니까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노래로 돌아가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뭐 이런 의미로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리로드 첫 번째 영상이잖아요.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임영웅님의 마지막 말을 보면요. 생애 처음으로 가는 유럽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이 말은 이제 앞으로 나올 리로드 예고편이 여기에 계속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나레이션이 가기 전에 그 느낌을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간 이후에 감정들, 느낌들 좀 다양하게 좀 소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 분짜리 영상인데 지금 굉장히 많은 것을 내포를 하고 있어요. 일단 뭐 팬들은 임영웅님이 음악 작업과 함께 푹 쉬고 온 것 같아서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요. 또 어떤 팬은 나 자랑할 거 있어 이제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글을 보면은 나 임영웅 팬이야 딱 말을 합니다. 영상을 보고 너무 멋있어서 자랑스러워서 하는 말이죠. 댓글로 뭐 나도 그래, 나도 나도 반가워 건행 뭐 이렇게 다양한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 있죠. 임영웅 유튜브 설명란을 보면요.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 매일 밤 여덟 시에 영상이 한 편씩 공개가 된다고 예고를 했습니다. 괄호를 보면은 촬영한 해당 국가의 방역 수칙과 마스크 착용, 지침 완화에 따라서 촬영이 진행됐습니다. 이렇게 써있네요. 실제로 지금 외국은 마스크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거리에도 보면은 다들 안 쓰고 있죠. 일단 이렇게 매일 임영웅님의 이런 티저 영상이 공개가 된다는 거는 정말 기쁜 일이죠. 그리고 그 영상 안에는 굉장히 큰 의미를 내포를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은하스타도 좀 발빠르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임영웅님의 이번 리로드 예고편 어떻게 보셨나요?